포켓몬스터 블랙 화이트 버전에서 가장 중요한 인물을 꼽는다면 많은 사람들은 단연 N을 선택할 것입니다. N은 블랙 화이트 버전의 스토리에서 중요한 열쇠를 담당하는 인물이며 게임 속에서 언급하는 이상과 진실에 대한 질문을 던지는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또 키가 크고 잘생겼기 때문에 이 캐릭터의 높은 인기는 어찌 보면 당연한 것 같습니다. N이 게임 속에서 언급하는 최종 목적은 포켓몬을 인간으로부터 해방시키는 것입니다. 그는 포켓몬을 친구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포켓몬을 몬스터볼에 가두어서 키우는 것을 반대하며, 그래서 포켓몬들이 몬스터볼에 갇혀있는 이상 그들은 완전한 존재가 될 수 없다는 주장을 펼치게 됩니다. 이를 나타나기 위해서 게임 속에서 N은 주인공과 포켓몬 배틀을 할 때 항상 다른 포켓몬을 데려오며 배틀이 끝나면 모든 포켓몬을 풀어준다는 설정이 만들어졌습니다. N이 이런 생각을 하게 된 이유는 포켓몬과 대화를 할 수 있는 능력이 있기 때문인데요. 그는 실제로 인간에게 학대받은 포켓몬들과 대화를 하면서 포켓몬들이 인간 때문에 고통을 받았다는 것을 확인하게 됐고, 그렇기 때문에 억압받은 포켓몬들을 해방시키고자 하는 이상을 갖게 된 것입니다. 하지만 그가 자신의 이상이 잘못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건이 생기게 되는데요. 그것은 바로 블랙 화이트의 주인공인 투지 혹은 투이를 만났기 때문입니다. 이 주인공들이 가지고 있던 포켓몬들은 모두 인간들에게 억압받지 않고 자신의 의지에 따라 트레이너를 따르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N은 주인공이 갖고 있는 포켓몬의 생각을 직접 읽으면서 자신이 알지 못했던 진실에 맞닥뜨리게 됩니다. 이를 통해 N은 인간들을 따르는 포켓몬도 있다는 진실을 접하게 되면서 자신이 추구하고자 하는 일은 사실 무의미한 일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신이 이루고자 하는 거대한 혁명 없이도 포켓몬과 사람이 서로 신뢰하는 세계가 바로 눈앞에서 펼쳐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N이 세상에 대한 왜곡된 시각을 갖게 된 것은 바로 그의 아버지인 게치스가 N이 어렸을 때부터 세상을 왜곡되게 보게끔 만든 것에서 기인한 것입니다. 게치스는 N이 세상의 진실을 알지 못한 상태에서 자라게 하며 하나지방의 영웅으로 자라길 기대했고, 이를 통해 N이 인간에게 포켓몬을 해방시켰을 때 포켓몬을 독점하라는 계획을 세우게 됩니다. 이와 같은 이유로 N은 플라스마단의 왕의 역할을 하게 되면서 표면상 악의 세력의 수장에 오르게 됨과 동시에 포켓몬을 위한 선량한 역할을 한다는 아이러니에 빠지게 됩니다. 따라서 N은 이상과 진실, 선과 악 등의 양갈래길에서 방황을 하게 되는 인물로 그려지게 됐습니다. 이를 상징하기 위해서 N의 목걸이는 동그란 원에 서로 다른 색을 가진 두 고리가 서로 다른 방향으로 향하게 만들어졌으며, 이를 통해 N이 양극단을 달리는 두 가지 이념과 길에서 방황한다는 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또한 N은 수학 천재라는 설정을 갖고 있습니다.
게임 속에서 N이 수학 천재라는 언급은 없지만 블랙 화이트 버전이 발매된 후 게임 디렉터인 마스다 주니치가 자신의 블로그에 N의 설정을 공개하면서 그가 수학 천재라는 설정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마스다 주니치에 따르면 N은 인간을 초월했고 IQ도 엄청 높으며 수학의 마술사라 불릴 정도로 수학이 뛰어난 천재라고 합니다. 이를 나타내기 위해서 마스다 주니치는 N 전용 BGM도 특별하게 만들었습니다. N과 포켓몬 배틀을 할 때 들을 수 있는 BGM은 역대 포켓몬스터 BGM 중에서 손꼽히는 명곡으로 평가받고 있다는 특징 외에도 어떤 장치가 숨겨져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이 곡이 소수를 이용해서 만들어졌다는 것입니다. 소수란 1과 그 자신만으로 나누어지는 자연수를 말하며 무한히 존재하지만 특별히 그 순서를 밝히는 수학 법칙이 아직 발견되지 않았다는 점에서 수학 천재가 다루는 분야 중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마스다 주니치는 이 소수를 이용해서 N 전용 BGM을 작곡해서 N이 수학 천재라는 것을 나타냈다고 하는데요. 그는 키보드 건반을 소수에 해당하는 음으로 연주하거나 어떤 음을 소수에 해당하는 숫자로 반복하면서 N 전용 BGM을 구성했다고 합니다. 어찌 보면 N보다 마스다 주니치가 더 천재 같아 보이네요. N이 갖고 있던 포켓몬을 통해 확인할 수 있는 N의 트레이너 넘버가 2로 정해진 것 또한 2가 소수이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또한 N이 다른 캐릭터보다 대사 속도가 빠르고 관념적이며 추상적인 말을 하는 것도 N이 머리 회전이 빠르다는 것을 나타내기 위해서입니다. 이처럼 N은 설정상 180cm나 되는 키에 잘생긴 외모를 갖고 있고 천재적인 두뇌까지 갖고 있는 엄친아라는 특징이 있는데요. 하지만 오히려 이것 때문에 N은 세상을 왜곡되게 받아들이고 더 방황할 수밖에 없는 운명에 처하게 됩니다. 게임 속에서 N에 대해 가장 잘 보여주는 것은 바로 N의 방입니다. N의 방은 창문이나 TV가 없는 폐쇄된 장소이며 이곳에서는 수많은 장난감들과 알 수 없는 기하학적인 무늬의 아트 패널, 그리고 포켓몬의 할킨 자국 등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N은 평범한 가정에서 자라왔던 포켓몬스터의 주인공들과 전혀 다른 환경에서 자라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N은 자연 속에서 포켓몬에 의해 길러졌고 이를 처음 발견한 게치스가 하르모니아라는 이름을 주면서 양아들로 받아들이게 됩니다. 심지어 마스다 주니치의 블로그에 따르면 N은 포켓몬에게서 태어난 인간일지도 모른다는 소문이 있다고 하는데요. 이와 같은 이유로 N은 자연에서 자랐고 인간의 몸에 포켓몬의 마음을 갖고 있는 사람이라는 점에서 자연에서부터 온 혹은 자연 발생적인이라는 뜻의 내추럴이라는 단어가 들어간 내추럴 하르모니아 그로피우스라는 이름으로 만들어졌습니다. 하지만 N은 게치스에게 발견된 이후 세상과 단절된 상태로 자라왔기 때문에 세상을 왜곡된 형태로 받아들이게 됐고, 특히 N의 방에 있는 여러가지 물건들이 지닌 의미를 살펴보면 N이 왜 포켓몬을 인간에게서 해방시키는 이상을 갖게 됐는지 알 수 있습니다. N의 방에서 포켓몬이 할킨 자국이 있는 것은 게치스가 N이 인간에게 학대받은 포켓몬들만 접하게 만들었다는 것을 상징하며, N의 방에 놓여있는 장난감은 그가 20살이 될 때까지 가지고 놀았던 흔적이 있었던 것으로 밝혀지면서 그가 신체는 어른이지만 정신적으로는 어리다는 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N의 방 한가운데에 이상한 사탕이랑 아이템이 있는 것 또한 이 아이템이 경험 없이 아이템으로 레벨만 올려주는 기능을 한다는 점에서 N이 사회적인 경험 없이 폐쇄된 곳에서 자라왔기 때문에 어른이 돼서 밖으로 나갈 때까지 세상의 진실을 마주하지 못했다는 것을 상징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 N의 방에 걸려있는 기하학적인 패턴의 아트 패널에도 나름의 의미가 있습니다. N이 수학 천재라는 것을 나타내고 있는 이 아트 패널은 그가 세상을 수학적인 시각으로만 바라봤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세상을 바라보는 것은 우리가 흔히 창으로 비유하곤 하는데요. 그의 방에 있는 것 중에 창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은 오직 기하학적인 패턴의 액자밖에 없습니다. 기하학은 점, 직선, 곡선, 면, 부피 사이의 관계를 연구하는 수학 분야를 말하며 N의 방에서 이 기하학 패턴의 아트 패널이 벽에 있다는 것은 N이 세상을 점선면과 그 관계들로 구성되는 수학으로 이해했다는 것을 상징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N의 방에 있는 기하학 패턴의 아트 패널은 N이 어렸을 때부터 세상을 왜곡된 형태로 받아들였다는 것을 나타내는 것이며 N이 이런 기하학적인 패턴을 이해할 수 있는 수학 천재라는 것은 오히려 N이 세상의 진실을 보지 못한 결과로 이어지게 된 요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N이 세상을 기하학적인 패턴으로 보고 있다는 것을 상징하는 것은 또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N이 항상 소지하고 다니는 이 보이드 큐브입니다. 보이드 큐브는 일반적인 큐브와 달리 가운데가 정사각형 모양의 구멍이 있는 장난감입니다. N이 이것을 어렸을 때부터 갖고 있었고 자라서까지 갖고 있는 것은 N이 정서적으로 미성숙하다는 것을 나타낸다고 할 수 있는데요. 이것은 또한 맹거 스펀지와 닮았다는 점에서 N의 왜곡된 시각도 나타내고 있습니다. 맹거 스펀지란 정육면체를 크기가 같은 27개의 정육면체로 나누고 각 면의 중앙에 있는 정육면체 6개와 정중앙의 정육면체 1개를 빼는 것을 무한히 반복하는 구조로 말하는 것인데요. 이것은 어떤 부분의 집합이 전체 집합과 유사한 구조가 반복돼서 만들어지는 프랙탈 구조를 갖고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 프랙탈 구조 역시 기하학의 종류 중 하나라는 점에서 N이 보이드 큐브를 갖고 다닌 것은 N이 어렸을 때부터 성인이 될 때까지 세상을 기하학으로 해석했다는 것을 상징합니다. 또한 N이 갖고 있는 보이드 큐브는 그가 이런 왜곡된 시각을 계속해서 유지하면 어떤 결과를 맞이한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보이드 큐브로 상징되는 맹거 스펀지는 가운데 있는 정육면체를 끊임없이 빼는 작업을 계속 유지하면 표면은 계속해서 넓어지는 대신 부피는 0으로 수렴하게 됩니다. 따라서 어렸을 때부터 뇌리에 박혀있는 왜곡된 시각으로 세상을 바라본다면 결국 세상은 0으로 수렴해서 어떤 새로운 무언가를 만들어내지 못하는 제로의 상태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N이 기하학적인 구조로 이해한 세계의 정답은 포켓몬을 인간으로부터 해방시키는 것이지만 이것의 결말은 결국 아무것도 아닌 상태가 된다는 것입니다. 포켓몬스터는 항상 인간과 포켓몬의 관계에 대한 질문을 매번 던졌고 블랙 화이트 버전에서는 N을 통해서 인간과 포켓몬이 함께하는 지금의 시스템이 나아가야 할 길은 여전히 두 존재가 서로 배려하면서 의지하는 것이 새로운 무언가를 만들어낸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4세대 포켓몬스터의 챔피언인 난천이 두 생명체가 만나 어떤 유의미한 것을 만들어낸다고 말하는 것 역시 이것과 비슷하다는 점에서 포켓몬스터의 공통된 주제는 역시 인간과 포켓몬이 서로 친구로서 유의미한 관계를 만들어내야 한다는 것을 강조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상과 현실 사이에서 방황하는 N은 과연 어떤 것이 옳다고 생각하게 됐을까요? 블랙 화이트 버전에서 N은 주인공과의 최종 결전에서 주인공에게 포켓몬을 해방시키려는 자신을 막을 건지 아니면 포켓몬들이 해방되는 자신의 꿈이 실현되는 걸 지켜볼 건지 선택하라고 합니다. 이처럼 N은 최종 결전 직전까지 포켓몬을 인간으로부터 해방시키는 이상을 실현시키려고 하는데요. 하지만 이상과 진실을 상징하는 두 포켓몬인 제크로무와 레시라무가 N과 포켓몬을 각각 선택하면서 혼란에 빠지게 됩니다. 같은 시대에 두 명의 영웅이 나왔다는 것은 진실을 추구하는 자와 이상을 추구하는 자 모두 옳다는 것을 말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후 N은 주인공과의 대결에서 패배한 후 다른 생각을 부정하지 않고 다른 생각을 받아들임으로써 화학 반응을 일으키는 것이야말로 세계를 바꾸기 위한 수식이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이때 개치스가 나타나며 주인공에게 패배한 N에게 N이 이상을 추구하도록 만든 것이 자신의 계략이라는 것을 밝히는데요. 그러면서 N이 하르모니아의 이름을 쓸 자격이 없다고 말합니다. 이 하르모니아라는 것은 개치스 하르모니아 그로피우스라는 이름의 일부이기도 하며 동시에 개치스가 세울 새로운 왕국을 지배할 통치자를 상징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오히려 개치스가 이 하르모니아라는 이름을 가질 자격이 없다고 할 수 있는데요. 그 이유는 바로 하르모니아라는 뜻이 그리스어로 조화를 뜻하기 때문입니다. 인간에게서 포켓몬을 해방시킨다는 거짓말로 N을 선동시킨 다음 포켓몬을 독점해서 세상을 정복하려고 하는 사람이 세상의 조화를 논한다는 것이 참 아이러니라고 할 수 있겠네요. 반면 N은 주인공과의 대결 후 다른 생각을 부정하지 않고 다른 생각을 받아들임으로써 화학 반응을 일으키는 것이야말로 세상을 바꾸기 위한 수식이라는 것을 깨달았다는 점에서 오히려 개치스보다 N이 하르모니아라는 이름에 더 적합한 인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편 N은 개치스가 자신에게 거짓말했다는 것과 그동안 옳다고 생각했던 것이 부정되는 것에 충격을 받게 되며 개치스가 주인공에게 패배한 이후에도 자신은 영웅이 아니라며 자책하게 되는데요. 이때 하나지방의 챔피언인 노간주는 서로 이해하지 못한다 해도 부정하지 못할 이유는 없다며 애당초 싸운 인간 중 어느 한쪽만 옳다고는 할 수 없다고 말합니다. 이 말을 들은 N은 마지막으로 주인공에게 버전마다 서로 다른 두 가지 이야기를 합니다. 블랙 버전에서 N은 너는 꿈이 있다고 말했다. 그 꿈 꼭 이루거라. 멋진 꿈을 실현시키고 너의 진실로 만들어라 라고 말하고, 화이트 버전에서는 멋진 꿈과 이상은 세계를 바꿀 힘을 준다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결국 꿈을 이루는 데 필요한 것은 이상과 진실 중에 어느 하나가 절대적으로 옳은 것이 아니라 두 가지 모두 같은 역할을 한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N은 포켓몬을 인간으로부터 해방시키는 것이 옳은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주인공이 포켓몬과 함께 지내는 것도 N이 추구하는 것과 같은 것이라고 생각한 것입니다. 이와 같은 것을 상징하는 것이 바로 N이 차고 있는 이 팔찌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 팔찌는 서로 엇나가는 형태로 만들어졌지만 이것은 같은 색깔과 같은 형태로 만들어진 것이라는 점에서 N이 추구하는 이상도 결국에는 진실과 같은 역할을 한다는 것을 보여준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이상과 진실 중 어느 것이 정답이 아니라 모두 결국에는 같은 것이며 이런 서로 다른 생각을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한 것이라는 주제가 드러나게 됩니다. 이상과 진실을 상징하는 전설의 포켓몬인 제크로무와 레시라무가 원래는 하나의 생명체였던 것처럼 말이죠. 이후 시간이 흘러 블랙 화이트 2 버전에서 N은 주인공을 큐렘으로 죽이려는 개치스를 막아내면서 하나지방의 영웅으로서 등장합니다. 이후 N은 주인공이 용나선탑에서 전설의 포켓몬을 포획한 후 이 말을 전하게 됩니다. 네가 바라는 포켓몬과의 세계, 얼마나 사랑으로 넘치게 될지 나도 기대하고 있겠어. 언젠가 몬스터볼 같은 게 없어도 포켓몬과 사람의 관계가 서로 신뢰하고 도와주는 그런 세상으로 만들 거다. 여전히 이상을 추구하지만 진실을 포용할 줄 아는 N. 흑과 백 사이에 N이 있는 이 게임의 이름처럼 그의 이름인 하르모니아가 빛나는 진짜 이유는 여기에 있는 것 같습니다.